헤이! 많이 기다렸지?
너 비에이치?
원작 블루베리빵, 연출 편집 JUDE.
살생을 이제 안 해!
뭐? 이 이상은 눈 뜨고 못 봐주겠어. 내가 좀 도와줄까?
친구? 난 친구 따위 없어.
없앤다. 어. 역시 벌써 돌아왔군 그래. 아니야, 넌 그렇게 살면 안 돼. 본성을 썩히면 안 되지, 친구.
보스님, 괜찮아요?
하지만 괜찮아. <laughs> 이번엔 강제적으로 해줄게.
보스님.
격한 감정은 넣어두고 우선 진정하거라. 기분이 좀 괜찮지 않느냐?
아까 자기 입으로 말한 주제에 이제 깨닫다니. 후드려 패는데 너무 집중하느라 사고가 잠깐 멈췄나봐.
시끄러, 시끄러, 시끄럽다고! 누구나, 누구나 죽여버렸잖아!
약속이야. 알았지? 이제부터 아무도 해치지 않기. 내가 도와줄게.
주일은
쉬, 쉽니다.